안녕하세요. 투자의 정석 김상민 전문가입니다. 오늘 관심 종목으로 갖고 온 종목은 이제 테이팩스라는 종목이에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차전지 테이프 관련해 가지고 공급사로 이제 테슬라의 공급사로 급부상을 하게 되면서 주가가 사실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이 종목을 다시 한번 가지고 나왔고, 한번 배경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투자의 아이디어는 <clears throat> 투자 아이디어는 첫 번째로 테슬라향 이차전지용 테이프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, 그리고 고마진 사업부, 이제 마진이 많이 남는 사업부인 전자재료 사업부의 매출 비중이 늘어나고 있고 매출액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다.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오씨에이 필름이라고 해서 이 폴더블의, 폴더블 폰에 들어가는 필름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게 이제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공급 라인업이 확대될 수 있다는 이러한 기대감이 또 추가로 갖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하나 두 개씩 다시 한번 천천히 살펴보면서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테이팩스는 크게 두 가지 사업부로 이제 나눠져 있습니다. 이제 첫 번째로는 유니랩 사업부를 먼저 설명드릴게요. 이제 가공식품이나 식품 유통할 때, 이제 배달할 때 포장하는 그런 랩 있죠. 집에서도 사용하고 어쨌든 그런 랩을 제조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최근에 이 배달 용기 수요가 늘어나면서 이런 데서 또 한 번 성장을 이뤄냈었던 이제 종목인데, 결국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자재료 사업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전자재료용 테이프는 이제 디스플레이나 반도체, 그리고 가장 중요한, 지금 성장에 가장 중요한 이차전지 쪽 공정에 사용되는 테이프다. 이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투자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특히 이 이차전지 시장, 전기차 시장이 사실 테슬라의 성장으로 인해서 굉장히 빨라졌죠. 그런데 그 전기차의 핵심 배터리 기술을 갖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이고, 엘지화학, 에스케이이노베이션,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이제 대형 배터리 삼 사의 모든 고객사로 두고 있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실상 독점적인 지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차전지용 테이프 국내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거의 독점적인 시장을 형성을 하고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그런 전기차 수요의 수요 증가에 따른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또 하나는 디스플레이 소재인 오씨에이 필름. 결국 이 오씨에이 필름이 채용률이 늘어나고 있고 폴더블 폰에 들어간다는 부분, 그리고 삼성전자에서 하반기에 폴더블 폰을 출시를 하고 대중화를 꿈꾸고 있다는 부분이 또다시 성장을 할 수 있는 큰 모멘텀이 될 수 있다. 이 부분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삼성전자의 고객사로 채택이 됐는지는 아직은 알려지지 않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아직까지는 크게 또 이러한 부분은 반영이 안 돼 있는데, 만약에 삼성전자의 공급사로 또 채택이 된다면 또 어떠한 흐름을 보일지 기대할 수 있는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테이팩스의 핵심 투자 포인트는 조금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국내 배터리 삼 사, 엘지화학, 에스케이이노베이션, 삼성 에스디아이에 이차전지 테이프를 공급을 하고 있고, 특히 엘지화학을 통해 납품을 하는 이 원통 배터리, 엘지화학이 만드는 원통 배터리를 테슬라에 납품을 하는데 그 안에 테이팩스의 그런 이차전지 테이프가 들어간다라는 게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었던 이력이 있습니다. 특히 이차전지 테이프 시장은 매년 오십억 원 이상씩 고성장을 하고 있는데, 이게 매출액도 그렇고 마진 자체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이 영업이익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. 매년 영업이익이 오십억, 백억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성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 이제 또 한번 공시를 냈었죠. 이차전지용 테이프 증설 공시를 냈었고, 이게 또 하반기 되면은 이제 사 분기 정도 들어서면은 이 공장이 또 가동이 될 수 있다는 큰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. 이렇게 이해하면서 또다시 외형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요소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테이팩스는 이제 부평 공장을 매각하면서 신규 투자 실탄을 확보했는데, 이 실탄 확보한 거를 이차전지 증설에 이용을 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테이팩스는 이 정도의 투자 포인트를 잡고 대응을 해볼 수 있겠으며, 저희도 또 한번 기회가 되면은 이러한 기술적인 분석에 대한 내용들도 한 번씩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처음 보신 분들은 아직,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